이번 시간에는 공학적 툴 학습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공학을 배우죠. 근데 그 공학을 이용해서 무언가 만들려고 하면 다양한 공학적인 툴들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프로그래밍을 하시는 분들은 C나 자바, 파이썬 같은 언어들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하드웨어를 설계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아두이노라든지 라즈베리파이, 제스나노 같은 오픈소스 하드웨어 플랫폼들을 이용한 어, 펌웨어를 만드는 기술들, 또 어, 반도체 칩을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어, 디지털의 경우에는 그 에이치디엘 언어와 같은 것들, 그리고 아날로그 서킷 디자인 하시는 분들도 역시 여러 가지 설계 툴들을 이용을 해서 무언가를 만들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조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맨 처음에 좀 드리고 싶은 얘기가 과학, 그리고 기술, 그리고 공학, 요 세 가지를 구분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가끔 학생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공학자라기보다 실은 과학의 영역에서 무언가 작업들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좀 많이 어렵다는 거죠. 우선 과학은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자연이나 자연현상을 대상으로 원리나 법칙을 탐구하고 그 과정에서 지식을 얻는 그런 학문을 우리가 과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뉴턴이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만들어낸 것처럼 인류가 아직까지 몰랐던 여러 가지 자연현상을 통한 사실, 원리, 이와 같은 것들을 알아내는 방식들이에요. 근데 테크놀로지, 즉 기술이라는 건 우리 사람들은 여러 가지 욕구나 욕망이 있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로딩 시간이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어떤 앱들을 실행을 시켰을 때 어, 사용이 불편하지 않게 빠르게 동작하는 그런 것들을 원하죠. 즉, 우리가 어떤 니즈가 있을 때 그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게 만드는 모든 행위와 수단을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과학적인 지식을 일단 베이스로 해야 돼요. 그리고 기술적인 수단을 이용해서 어쩌면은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니즈를 충족하는 학문 분야를 우리가 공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과 공학이 틀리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 일을 하시는 과학자와 공학자도 차이가 좀 있어요. 과학자들 같은 경우는 이유와 원인에 대한 대답을 찾으려는 노력을 많이 기울이시는 분이라고 하면, 공학자들은 해결해야 될 문제를 파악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위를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때 공학자들은 공학적 툴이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문제를 해결을 하는데 그걸 쉽게 해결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도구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컴퓨터를 활용해야 됩니다. 그러면 워드나 엑셀 같은 기본적인 프로그램부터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현상들을 가상으로 모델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파이썬이나 C, 자바 같은 프로그램 언어들, 그 다음에 응용을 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 앱을 만들려고 하면 맨 처음에 유아이들을 어, 지정을 해야 되죠. 그럴 때 사용하는 피그마, 아니면은 또 반도체 같은 것들을 설계할 때 만들어지는 설계 툴 자체를 우리가 여러 가지 공학적 툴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툴들을 학습하는 방법, 가깝게는 프로그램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는 어, 그런 툴, 프로그램 외에도 여러 가지 툴들을 어떻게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우리가 기초 지식부터 쌓은 후에 무언가를 만들어 나가는 학습 방법을 택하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즉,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겠지만 파이썬, C 아니면 에이치디엘 이와 같은 것들을 배운 다음에 교재를 교과서를 통해서 배운 이후에 어, 어떤 걸 실제로 만들어 보려고 하면 막히는 순간이 와요. 즉, 그런데 어, 공부는 한번 했죠. 책을 한 권 다 보면서. 하지만 책을 한 권 다 봤는데도 어, 이걸 만들 때 잘 안 된다. 그래서 오히려 자신감이 떨어지고 내가 이걸 잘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한 대척점에 있는 공부 방법이요. 일단은 책은 대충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용어들이 있는지 빠르게 학습을 하신 다음에 작은 미니 프로젝트를 설정을 해나가면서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면서 오류가 생기면 디버깅도 하고 숙달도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되고 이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 나가시면 실은 자신감을 얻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학습 방법은 우선은 교과서 한 권 정도를 매우 빠르게 그냥 다 이해를 하지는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간을 좀 정해 놓으셔야 돼요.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주일이면 이주일 이렇게 기간을 정해 놓은 다음에 어, 그 해당하는 분량을 빠르게 학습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코드를 짤 때 학교에서는 시험 보느라고 어느 정도 암기가 요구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프로젝트를 하시든 아니면 회사에서 근무를 하실 때 모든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을 다 암기를 하고 코드를 짜는 일들은 없어요. 실은 저 같은 경우도 학생들에게 프로그래밍을 할 때 창을 두 개를 띄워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내가 코딩을 하기 위한 창, 그 다음에 어, 문제가 생겼을 때 디버깅을 위해서 인터넷을 검색해야 되는 창, 이렇게 두 개의 창이 필요합니다. 즉, 모든 내용들을 다 암기해서 코드를 짜는 것 자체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 보니 공부는 대략의 개념들, 그리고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짜면 되는구나 라는 정도까지만 이해가 되시면 실은 프로그램을 잘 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시면 거의 대부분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디버깅을 하는 오랜 시간들이 자기의 내공을 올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어, 내가 코드를 짜면서 어려운 문제점들이 발생이 되고 에러가 나죠. 그러면 그거를 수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반복하는 겁니다. 마치 사람이 어린아이가 말을 배우듯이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면 실은 바로 좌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렵고 이건 나하고 안 맞아 라는 개념으로 또 빠져들게 돼요. 그럴 때는 아주 간단한 교과서 예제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근데 내가 그래도 약간은 어렵다고 느끼면서 어, 초반에는 하루 이틀, 조금 어느 정도 그래도 자신감이 좀 붙으면 일주일, 이주일, 한 달, 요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해결할 수 있는 과제들로 어, 직접적으로 구성을 하신 다음에 그걸 하나씩 만들어 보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점점 자신감도 붙고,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한 학기에만 요 툴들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리게 되죠. 근데 어, 우리가 노력의 경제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은 학생들의 경우에는 에이 플러스를 받을 정도까지 어, 공부를 하면 가장 노력의 경제학에 맞는 거죠. 그런데 어, 학업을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이 현업에 가서 이, 이 분야에 대해서 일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분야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지속적이고 추가적인 학습들이 필요해요. 코로나 시기가 오면서 온라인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K-무크부터 우리나라 말로도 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탠포드나 뭐 여러 가지, 여러 대학들의 강의를 코세라나 그런 해외에 있는 무크 같은 강의들을 이용을 해서 들을 수도 있어요. 또 어, 에스케이나 네이버 같은 관련된 기업들이 강좌들을 만들어 놓은 사이트를 개설을 해놨습니다. T 아카데미나 아니면 에드위드 같은 사이트들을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면 실은 그 사이트들 안에는 매우 방대한 양의 교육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만 가지고 학습을 하시더라도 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요즘은 유튜브 강좌로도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죠. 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우리가 교육을 할 때, 학습을 할 때 중요한 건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교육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내가 해보려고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동적인 강의는 어, 짧은 기간 안에 끝내고 그 다음에는 아주 쉬운 단계부터 어려운 단계까지 미니 프로젝트들을 여러 개를 어, 나열을 해보시고 사용과 구현 중심으로 내공을 증진하시면 좋습니다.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이 되죠. 근데 미니 프로젝트 하나 어, 잘 못 만들었다고 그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죠. 그리고 그걸 무조건 끝내고 다음 미니 프로젝트로 넘어가야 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인터넷 블로그나 관련된 커뮤니티 혹은 주변의 교수님이나 여러 전문가들에게 질의응답을 해놓고 그리고 답변이 오면 다시 그거에 대해서 연습을 좀 해보면 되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대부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게 이 문제가 뭔지, 내가 못 풀고 있는 문제가 뭔지 그거를 알려주려고 이메일을 보내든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든 어, 설명을 하기 위해서 뭔가 문서들을 작성하다 보면 자기 스스로 왜 이, 어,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지 파악하고 해결하는 일도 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 일단은 사용과 구현 중심으로, 그리고 잘 모르는 것들은 질문을 통해서 인터넷 아니면 주변의 전문가들에게 질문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어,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합니다. 또 이런 일들은 대부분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는 의지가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학교 한 학기 동안 교육으로 끝나는 일들이 아니라 평생 지속적으로 학습을 수행을 하면 점점 비기너에서 중급, 고급 개발자로 어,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면 단계를 좀 나누셔야 돼요. 일 단계는 지식을 학습을 해야 되고 기초를 어, 습득을 해야 됩니다. 이 경우에는 빠르고 집중적으로 해주세요. 모든 내용을 다 알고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일단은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변수나 데이터 타입이나 조건문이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관련된 책을 하나, 쉬운 책을 고르시면 돼요. 너무 두껍고 어려운 책을 고르시는 것보다 자기한테 맞는 책을 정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책들은 오프라인 서점이나 아니면 이 주 정도 생각하신다고 하면 대학 도서관에서 빌려서 보셔도 괜찮고 온라인으로도 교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교과서에 있는 예제들 뿐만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간단한 예제들을 조금 교과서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상위의 난이도를 갖는 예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고 구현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혼자서 공부하시다가 어, 이런 식으로 여러 예제들에 대해서는 어, 두 명, 세 명씩 그룹으로 스터디를 좀 해서 사람들마다 막히는 부분이 좀 다르죠. 어떤 친구는 같은 주제를 했는데 잘 해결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그 부분이 되게 어려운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 내가 잘 풀었다라고 해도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을 잘한다는 건 어, 또 다른 얘기죠. 설명을 해주면서 또 공부가 되니까 이런 것들은 어, 관심 있는 친구들끼리 두 명, 세 명 그룹 스터디를 하는 게 매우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교과서 그리고 작은 조금 높은 수준의 난이도 있는 예제들을 구현을 해봤습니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조금 롱 텀으로 가시면 좋아요. 즉 처음에 난이도 조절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적당한 난이도, 즉 초반부에는 하루 안에, 한 중반 이후에는 어, 이틀, 삼 일, 그 다음에 일주일, 그 다음에는 진짜 만들어 보고 싶은 거, 이런 식으로 적당한 난이도로 어, 프로젝트들을 나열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뭘 만들면 좋을까요? 라고 하면 우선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사이트들, 블로그들을 보시면서 만들어 보고 싶은 예제를 결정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우리가 어, 어떤 툴들을 배운다는 건 검색을 습관화하는 거고, 또 어차피 연습이니까 모르면 넘어갈 수도 있다. 하지만 최대한 잘 이 문제를 풀고 넘어가야 되겠다. 이 두 가지를 어, 마음에 좀 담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프로그램, 미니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시면서 어, 필요한 지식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동시에 뭐 시간이 좀 나실 때 밤에 책도 좀 보시고 관련된 지식들을 하나, 두 개 어, 학습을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기록을 좀 남겨주세요. 저희가 기록을 남기지 않으면 내가 어떤 일을 했는지, 무엇을 고민했었는지 그 부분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많은 개발자들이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자기가 일했던 기록들을 블로그의 형태로 많이 남기거든요. 그 이유는 다른 사람들한테 어, 내가 이런 문제를 풀었어요 라고 설명을 할 때도 남한테 설명을 하려고 하면 그 자체로도 공부가 됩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짠 코드도 실은 어쩌면은 삼 개월, 육 개월 후에는 이걸 어떻게 짜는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아, 옛날에 내가 뭘 고민을 했고 코드를 어떻게 짰는지 간단하게 기록을 좀 남기면서 학습을 하시면 깊이 있는 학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잘못된 학습법하고 괜찮은 어, 학습법하고 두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잘못된 학습법은요, 어쩌면 편안한 학습법입니다. 어, 내가 C를 공부해야 되겠어. 내가 파이썬을 공부해야 되겠어. 라고 하면 일단 책을 한 권 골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싶은데 그거를 어, 내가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한 달, 세 달, 한 학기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길게 잡습니다. 계획이 길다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학습 전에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가 없다는 얘기예요. 또 어, 계획에 따라서 학습을 하더라도 교과서 예제에 있는 것들을 단순하게 타이핑하거나 아니면 어, 아예 제공되는 예제를 실행만 시켜보는 형태로는 코드에 대한 프로그램 툴에 대한 그런 공부를 하는데 잘못된 학습법입니다. 또 너무 간단한 예제 위주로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어, 비주기적으로 한번 공부했다가 또 한참 쉬었다가 또 다음에 한번 또 생각나서 다시 공부했다가 이렇게 하면 실은 들인 시간에 비해서 어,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즉 자기 스스로도 알게 돼요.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그리고 그 후에는 어, 무언가 공부하는 방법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걸 기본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공학적 툴 학습이 가능할까요? 라고 하면 의식적인 연습이 좀 필요해요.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한다는 건 분량을 정하고 계획을 정하고 목표를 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학습 전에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를 세우시고 처음에는 일, 이 주 정도만 아주 짧게 어, 책 위주로 공부를 하시다가 그 다음에는 난이도를 조금 조금씩 높여 올라가는 타겟 위주로 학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면의 구성이 어, 툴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오류가 생겼을 때 디버깅 문제를 인터넷 검색이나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창이 하나 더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책상 위에는 노트가 하나 있는 게 좋아요. 자기의 생각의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가끔 노트를 하다 보면 어, 무엇, 무엇이 잘못됐는지 어제 아니면 지금 어느 부분에서 오류가 생기, 생겼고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지 거기에 대한 어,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주기적인 반복과 그리고 어려워요. 코드를 짰는데 실행을 시키면 많은 에러가 발생이 되고 처음에는 신기해서 어, 이런 것들을 하나 두 개씩 찾아가면서 하는 연습을 하는데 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그 마음이 좀 무뎌집니다.
그래서 어, 문제들이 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기면 온라인 커뮤니티 아니면 주변의 전문가들 통해서 피드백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어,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결국에는 자기의 내공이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툴 학습법을 좀 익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식을 전달하는 책은 목차 위주로 좀 읽으시면 좋아요. 전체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시는 것보다 내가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한 어, 내용만 읽어주시거나 아니면 구글링을 통해서 그 부분을 검색을 해보셔도 돼요. 또 여러 가지 토픽이나 튜토리얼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시간이 날 때마다 읽어주시는 게 좀 좋습니다. 즉 어, 학교에서 C 언어나 파이썬 아니면 뭐 에이치디엘 이런 걸 할 때 어, 실은 그 교재만 읽습니다라고 하는 것보다 관련된 토픽들, 뭐 refactoring이 됐든 알고리즘이 됐든 아니면 하드웨어의 경우, 특히 펌웨어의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이 만들었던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이든 이런 것들을 유튜브나 책이나 아니면 블로그 같은 걸 통해서 자꾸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온라인에 있는 많은 것들을 뭐 자료도 본인도 업로드 하시고 거기 있는 자료들을 자꾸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내용들, 그리고 지금 당장은 쓰진 않지만 나중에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들은 개인 블로그 혹은 알에스에스 피드 같은 것들을 모아놓으면 뭐 나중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 미니 프로젝트 위주가 되면 좋습니다. 좋은 화가들도 다른 화가의, 유명한 화가의 그림을 모사하면서 공부를 하죠. 그래서 클론 코딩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코드 리딩도 내 코드뿐만 아니라 남이 짠 코드들도 코드 리딩을 하는 거를 어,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처음엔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는 단계가 좀 필요해요. 이 모든 과정들이 어쩌면 삽질 천국입니다. 매번 삽질하고 왜 틀렸는지 확인하고 다음에 똑같은 실수를 안 하면 점점 점점 내, 여러분들 내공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의지가 제일 중요해요. 내가 이걸 꼭 배워야 되겠다. 좀 사용을 잘하는 전문가가 좀 되고 싶다. 그, 그 마음으로 매일 배우고 사용하시는 게 습관이 된다라고 하면 아주 성공적인 공학 툴 교육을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 공학 툴 교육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